공부가 어려운 학생, 공부가 힘겨운 학생, 공부가 재미있는 학생, 공부가 취미인 학생, 이 모두에게 이 유튜브 채널을 소개합니다. 저는 구 학년 때 조기 유학을 떠나 미국 동부 소규모 고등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. 당시 외국인 학생이 한 명도 없었던 데이 스쿨에서 미국인들과 생활한 저는 운이 좋게도 빠르게 학교 수업과 특별활동 등에 적응했습니다. 공부도 최선을 다했고 운동은 삼 계절 모두 죽어라 했습니다. 축구, 농구, 라크로스. 근데 농구는 못해서 사진도 없네요. 사 년간 고등학교 생활을 알차게 보내고 early decision으로 대학에 입학을 했습니다. 내 인생 최고의 날이었습니다. 이후 대학교 일 학년부터 방학 때마다 한국에 돌아와서는 스무 명씩 학생을 과외를 하며 티칭에서 두각을 보였습니다. 대학교 생활에서 쌓아온 경험을 토대로 유학교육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고 사 학년 이 학기 졸업을 앞두고는 다섯 명의 다른 아이비리그 졸업생들과 어학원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. 그게 이미 십팔 년 전이네요. 국내외 각 지역의 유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을 찾아다니며 진로 상담과 성적 상담을 매년 이어왔고 다양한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과 응원을 해주었습니다. 그러다 유튜브가 등장했습니다. 이거는 몇 시간만 진행되는 설명회보다 한 차원 다른 플랫폼이었습니다. 유학 성공의 꿈을 꾸는 후배 학생들, 그리고 그 학부모님들과 소통하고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는 유튜브는 저에게 최선의 정보 공유 공간이자 휴식 공간이 되었습니다. 열정적으로 제 지식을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데 이십사 시간 매일마다 할 수 있다니 꿈만 같은 현실입니다. 답답하고 어려울 수 있는 공부, 저와 함께 신바람 나고 쉽게 해보자고요.